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이 다시 일 단원 신사고문학 이춘풍전, 고전소설 이춘풍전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춘풍전은 간단한 내용은 이춘풍이라고 하는 아주 나쁜 남편이 있었습니다. 이래서 이 춘풍은 사고를 막 저지르는데, 사고를 치는데 그 사고를 춘풍의 아내 김씨, 김씨가 처리를 합니다. 물론 어떤 사고를 쳤냐면 돈을 날리거든요. 그래서 기생 추월이에게 돈을 다 뭐 거의 빼앗기는 겁니다. 그래서 종으로 들어가서 살게 되는데 이 일을 춘풍의 처가 처리를 해주는데, 그러면 여기서 이 둘은 부정적 인물이고 춘풍과 추월은 부정적 인물이고 이 남성, 이 가부장적 남성을 비판하는 게 되는 건데, 여성이 그것을 해결함으로 여성의 능력, 여성의 지위가 많이 향상되었다. 이러한 내용이겠죠. 이게 그냥 전체의 간단한 줄거리입니다. 물론 문제 유형으로 따졌을 때 출제 유형 베스트에도 들어가 있듯이 내용 일치 유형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좀 더 세부적인 내용에서 출제가 되므로 정독을 여러 번 하셔야 됩니다만 전체적인 줄거리는 이런 거다 라고 생각해 두시면 되고, 그리고 가장 많이 출제가 되는 건 여기 있는 서술자의 개입, 편집자적 논평입니다. 실제 문제를 한번 보시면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거는 그냥 기본적인 서술상의 특징이겠죠? 답은 사 번이겠죠? 소설이니까. 보셨나요? 이런 간단한 문제. 그리고 이 번 보시면 편집자적 논평에 해당하는 것 찾으라고 했죠. 또 볼까요? <clears throat> 서술상의 특징 나와 있죠? 내용일치 나와 있죠? 또 여기 서술상의 특징 나와 있죠? 이렇게 편집자적 논평과 서술상의 특징, 그리고 내용일치 유형이 자주 출제가 되고, 그리고 또 문제에서 한번 보면 방금 지나갔던 건데 잠시만요. 특이 문제가 이렇게 조금 길게, 그래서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의 감상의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여기 보시면 판소리계 소설의 특징, 이런 문제도 출제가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게 뒤에 학습활동에 가면 학습활동의 내용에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요. 학습을 정확하게 해 두셔야 되고, 작품 내용에서는 정리된 부분에서 제가 제일 중요한 부분 한 번만 짚어드리면 여기 있죠. 인물의 대비, 이춘풍과 아내 김씨의 인물의 대비. 그래서 여기 볼게요. 무능하고 타락한 양반의 면모와 가부장적 질서의 위선을 비판하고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여성상을 지향한다라는 것. 이렇게 내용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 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